안녕하세요. 어, 다시 온라인으로나마 어, 아이씨튠에 참여하신 여러분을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계속해서 저희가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만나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어, 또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기술을 연마하는 어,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번에 배우셨던 싱글과 더블 스트로크 기억하시죠? 먼저 잠깐만 다시 한번 알려드리자면 싱글 스트로크는 하나씩 계속해서 이어서 치는 스트로크이고 더블 스트로크는 한 손에 두 개씩 이어서 치는 스트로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 주에 배우실 스트로크는 아, paradiddle이라는 스트로크입니다. 저번에 배우셨던 싱글과 더블을 이어서 치시는 스트로크인데요. 먼저 보여드리자면 좀 더 느리게 싱글, 싱글, 더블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손으로 말씀드리면 오른손, 왼손, 오른손 두 번, 왼손, 오른손, 왼손 두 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빠르게 치게 되면 이렇게 되고요. 어, 저번에 싱글 스트로크 할 때 말씀드렸듯이 하나하나보다 하나의 힘으로 계속해서 이어간다고 말씀드렸듯이 paradiddle도 역시 하나의 힘으로 가는데 그 하나의 힘이 어디서 오느냐 하면 첫 번째 음의 하나의 힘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항상 첫 번째 싱글을 가장 높이 또 가장 크게 쳐주셔서 손이 그 힘으로 인해서 계속 갈 수 있도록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paradiddle 오른손, 왼손, 오른손 두 번, 왼손, 오른손, 왼손 두 번입니다. 다음은 저희 박자의 기본에 대해서 두 번째 주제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음표의 종류에는 온음표, 이분음표, 사분음표, 팔분음표, 십육분음표, 그리고 그 외에 여러 가지 음표들이 있습니다. 온음표의 경우 몇 박자를 끄느냐 혹은 또 다른 음표들을 몇 박자를 끄느냐를 한번 알아보면 온음표는 먼저 속이 비어있는 동그라미 하나만 그려주시면 온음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온음표는 네 박자 동안 음을 끌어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분음표는 마찬가지로 속이 비어있는 동그라미와 그리고 그 위에 줄을 하나 그음으로써 이것이 온음표와 다른 이분음표라는 점을 보여주고 이 음표는 세로 줄이 하나 더해져서 두 박자를 끌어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분음표는 속이 비어있지 않고 차 있는 동그라미 그리고 세로줄 하나가 붙어있는 형태입니다. 보통 가장 많이 아시는 콩나물이라는 표현이 아마 여기서 나왔을 텐데요. 이 사분음표는 한 박자를 끌어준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팔분음표는 속이 차 있는 동그라미에 세로줄 그리고 꼬리 하나가 더 달려있는 형태입니다. 이런 음표를 보셨을 때는 아, 이 음표가 반박자의 길이를 가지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십육 분음표는 마찬가지로 속이 차 있는 동그라미에 세로줄 그리고 꼬리가 두 개 달려있는 형태입니다. 꼬리가 하나씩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더 속도가 혹은 길이가 짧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십육 분음표는 반의 반박자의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음표 동그라미라고 썼었네요. 음표의 어, 대략적인 개념을 보자면 숫자가 늘어날수록, 숫자가 온음표에서 이 분음표, 사 분음표, 팔 분음표, 십육 분음표까지 숫자가 늘어날수록 박자의 길이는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음, 숫자와 박자의 상관관계를 보자면 숫자가 두 배가 되면 박자는 반의, 아, 반으로 줄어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저희가 쉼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쉼표도 음표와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온 쉼표, 이 분 쉼표, 사 분 쉼표, 팔 분 쉼표, 또 십육 분 쉼표 외에 여러 가지 쉼표의 종류가 있습니다. 음표와 한 가지 다른 점은 음표의 경우 박자를 어떻게 쳐야 할지 알려주는 것이기 때문에 한 마디 속에서도 온음표라고 해도 하나 또는 아, 팔 분음표, 사 분음표 여러 가지 음표가 섞여 있을 수 있지만 쉼표 같은 경우는 그 쉬는 기간을 나타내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큰 단위를, 어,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쉼표의 종류도 온, 음표의 종류와 똑같습니다. 온쉼표는 모자를 거꾸로 놓은 모양, 그래서 네 박자를 쉰다는 표시이고요. 이 분 쉼표는 모자를 제대로 놓은 모양, 그래서 두 박자를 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 분 쉼표는 모양이 약간 특이한데요. 저런 모양으로 있을 때 한 박자를 쉬어주는, 어, 표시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팔 분 음표와 십육 분 음표도 똑같은, 어, 의미로 또 반박자 혹은 반의 반박자를 쉰다는 그런 의미를, 어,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박자의 기본을 계속해서 이어가자면 저희가 악보를 보시면 사분의 사 박자, 뭐 삼분의 사 박자, 이분의 사 박자 혹은 육분의 팔 박자 같은 그런, 어, 박자들을 보셨을 텐데 이것이 무슨 의미일지 또 궁금하셨던 적이 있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분수를 보셨을 때는 밑에 있는 숫자는 음표의 기본 단위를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사분의 사박자에서 삼 혹은 삼분의 사박자, 이분의 사박자에서 밑에 있는 숫자 사는 악보의 한 마디의 기준 단위가 사분 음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팔분의 육박자에서 밑에 있는 팔은 한 마디의 기본 단위가 팔분 음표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위에 있는 분수 중에서 위에 있는 숫자는 그 기본 단위의 음표가 한 마디 안에 몇 개나 들어가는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사분의 사박자의 위에 있는 사는 사분 음표가 네 개 들어갈 수 있는 길이가 한 마디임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사분의 삼박자는 사분 음표가 세 개까지 들어갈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팔분의 육박자 같은 경우는 팔분 음표가 한 마디에 여섯 개 들어갈 수 있는 길이라는 것을 설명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헷갈리시지 않기 위해서 보충 설명을 드리면 이 기준은 모두 다 한 마디 기준입니다. 그리고 악보를 보실 때 이 박자표 사분의 사라는 박자표를 보면 아, 이 악보의 기준은 혹은 이 악보는 한 마디에 사분음표가 네 개씩 들어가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구나. 혹은 또 다른 사분의 삼박자라는 박자표를 보시게 된다면 아, 이 악보는 한 마디에 사분음표가 세 개까지 들어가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계산하시게 되면, 어, 악보의 기본적으로 박자표를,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응용을 한번 해볼까요? 먼저 사분의 사박자 표가 있는 악보에서 한 마디에 팔분음표가 몇 개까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사분의 사박자는 한 마디에 사분음표가 네 개까지 들어갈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네 개를 박자로 보자면 한 마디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박자, 네 박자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팔 분음표는 사 분음표에 비해서 한 팔 분음표가 반박자의 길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팔 분음표로 한 마디를 채우려고 한다면 팔 분음표 두 개가 모여야 한 박자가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네 박자를 모두 채우기 위해 한 박자당 두 개씩 총 팔 곱하기 아, 여덟 개의 팔 분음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답은 여덟 개의 팔 분음표가 되겠습니다. 다른 응용을 한번 볼까요? 사분의 이 박자에 십육 분음표가 몇 개까지 들어갈 수 있을까요? 사분의 이 박자는 한 마디에 사 분음표가 두 개까지 들어갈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자면 반의 반박자인 십육 분음표는 하나, 둘 이렇게 한 마디가 구성되어 있을 때 총 여덟 개가 들어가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십육 분음표 네 개가 모여야 한 박자의 길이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육 분음표 네 개씩 두 박자를 채워야 하기 때문에 이 곱하기 사를 합하시면 총 십육 분음표는 여덟 개가 들어간다는 것이 답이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사분의 이 박자 한마디 안에는 십육 분음표 여덟 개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하는 이것이 오늘 배울 레슨의 메인입니다. 저희가 양손 리듬을 연습을 할 텐데요. 먼저 악보를 보기 전에 박자표를 항상 먼저 확인하셔야 합니다. 지금 저희가 보는 악보는 사분의 사 박자가 기본 악보로 되어 있습니다. 이 악보는 오른손과 왼손 악보가 동시에 나와 있는데요. 연습을 하실 때는 오른손을 먼저 연습하시고 그리고 나서 왼손을 따로 연습합니다. 한 손씩 연습이 다 되신 후에는 두 손을 합쳐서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오른손 박자를 보시면 제가 카운트를 세고 들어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음표와 같은 길이가 그려져 있습니다. 왼손 박자를 보시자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각 손의 연습을 충분히 하셔서 헷갈리지 않는 리듬을 양손이 칠 수 있다. 이 리듬이 익숙해져서 한 손씩 쳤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되시면 그때 양손을 같이 합쳐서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양손을 같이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쉽지 않은 연습이지만 이렇게 연습을 하시면 드럼의 가장 기본인 이 양손과 양발을 분리시키는 사지 분할의 연습을 이 리듬을 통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린 리듬은 가장 첫 번째 줄인데요. 이번 주에 하실 숙제는 나머지 세 줄의 리듬을 연습해 오시면 되겠습니다. 음표에 주의하시고 박자의 템포에 주의하셔서 이 박자를 어떻게 치면 오른손 왼손이 같이 칠 수 있는지를 고민하시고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IC Tune 레슨은 여기까지입니다. 어, 비록 저희가 직접 만나 뵙고 또 같은 공간 안에서 배움과 또 누림을 나누지 못하지만 어, 온라인 레슨을 통해서라도 여러분께서 또 드럼에 대해서 계속해서 흥미를 가지시고 연습하실 수 있는 어, 그런 주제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질문해 주시고요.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